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공식은 양곰마는 따로 달아나자입니다. 지금 양곰마가 있는데요. 이 양곰마가 비슷한 곳에서 만나게 된다면 충돌사고를 일으킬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달아나자는 건데 무슨 뜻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백이 지금 상변에도 우변에도 곰마가 있어요. 흑이 빠져가지고 양곰마를 노리고 있는데요. 백이 한번 뛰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흑이 들여다보고 이을 때 날일자를 가요. 자, 그때 백이 막 밀고 도망을 갑니다. 상변은 정상적으로 도망을 잘 가고 있는데 자세히 봐주세요. 우변 어떡할 겁니까? 지금 백이 도망가면서 자연스럽게 이 흑돌 세 개가 놓이고 있기 때문에 우변이 정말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건 상변은 잘못 도망간 걸까요? 자, 이번에는 우변을 한번 도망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망가요. 날일자로 나오고 밀고 뻗습니다. 역시 상변이 위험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근거리로 도망갔을 때 흑이 근처에 갖다 놓으면 결국은 이게 이렇게 둬도 우측의 민폐, 이렇게 둬도 위쪽의 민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우변의 백곰마와 상변의 백곰마 이 두 개는 서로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원수인 것처럼 다녀야 돼요. 자, 최대한 멀리 갈 겁니다. 최대한 멀리. 자, 밀겠죠? 뜁니다. 보미, 보면은 이제 이게 지금 흑이 미는 곳이 이쪽으로 이 우변에 전혀 피해가 가지 않고 있고요. 뻗더라도 이어서 역시 모르는 사람처럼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흑이 뛰면 최대한 이제 멀리 나갈 거예요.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따로따로 나가면 그나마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타개하기가 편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흑이 일단은 공격을 하는 동안에 백이 어느 정도 도망을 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따로 다녀야겠습니다. 다음 공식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공식은 한쪽이라도 살아있으면 끊지 말자입니다. 자, 지금 좌변의 흑의 이제 이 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흑돌들이 있는데 이곳을 미뤄왔습니다. 이곳에 끼우거나 들여다보거나 뭐 끊거나 붙이거나 이런 것 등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 흑이 과연 어떻게 둬야 할까요? 자, 지금은 흑이 이곳 좌하귀를 파고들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한쪽이 살아있습니다. 이럴 때는 닫지 않는 것이 좋아요. 즉 끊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연결하는 것도 좋지가 않습니다. 한쪽이 살아있기 때문에 한쪽이 끊겨도 공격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공격을 당해도 충분히 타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손을 빼보겠습니다. 이쪽 뭐 대충 큰 자리 가죠. 자, 백이 끼워보겠습니다. 흑은 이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 그냥 더, 한 번 더 손을 빼고 싶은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단수.
이을게요. 자, 뚫습니다. 지금 이 좌하귀 같은 경우는요, 백이 뚫었는데도 불구하고 삼삼판돌이 굉장히 활력이 있어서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흑이 계속해서 젖히고 뻗어가더라도 전혀 지금 흑이 위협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백이 뚫어간 것은 공배예요. <laughs> 공배죠. 지금 좌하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어도 입구자를 가면 살아있습니다. 자, 다른 방법으로 둬볼까요? 역시 한번 들여다보는 수를 둬보겠습니다. 역시 흑은 호구를 칩니다. 백이 뚫더라도 혹은 찌르고 끊더라도 자연스럽게 뻗어서 중앙이 공격이 전혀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런 장면에서 만약에 이렇게 받아둔다. 발이 너무너무너무 느린 수가 됩니다. 지금 큰 자리가 널려 있는데요. 이렇게 받다가는 대세 지지, 뒤질 우려가 크고요. 그래서 한쪽이 살아있을 때는 끊기는 것을 무서워하실 필요도 없고 굳이 연결을 하실 필요도 없고 끊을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